매운 포즈?
<laughs> 매운 포즈요?
어, 뭐 이렇게 먹었다. 그럼 매우니까 아, 매워. 이게 매운 포즈야? 그러면? 아, 아니 매운 포즈 해달라며. 매운 포즈. 아니 그게 매운 포즈가 뭔데? 하, 이게 매운 포즈인가? 아, 잠깐만, 이건 진짜 궁금하다. 매운 포즈가 뭔? 아, 핫한 포즈. <laughs> 여러분. 와, 미치겠다 진짜 여러분.
아, 잠깐만요. 아, 저 진짜 못한다 못 웃어.
아, 나 진짜 너무 웃긴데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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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못 웃어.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아, 더, 더 못 웃어.
아.
나 더 못 웃어. 나 더 못 웃어.